뷰티에이징 두 번째 이야기. 당신이 생각하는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여자는?
저보다 진짜 조금 더 예쁜 것 같아요.
일할 때 성격이 너무 밝거든요. 그리고 춤도 막 이렇게 추고 노래도 되게 많이 흥얼거리고. 아, 맞다, 맞다. 피부결. 제가 딱 보자마자 피부가 너무 좋으니까 질투가 정말 나서 화장품 뭐 쓰냐고. 근데 얘기 안 해주고. 그리고 코가 되게 높아요. 코 라인이 되게 예쁘게 잘 빠져서 우아하고 분위기도 좋고
턱이 좀 짧아서 그래서 그런가? 되게
동안 같다. 이 목도 되게 선이 매끈해서 처진 것도 한 번도 본 적이 없고 제가 무슨 말을 해도 되게 잘 웃는데 웃을 때 모습이 제일 예뻐요. 근데 이건 나만 그렇게 느끼는 게 아니라 누가 그 사람을 봐도 너무 예쁘다고 생각할 것 같아요. 가끔 닮았다라는 얘기를 제가 듣는데 기분 진짜 좋죠.
그녀가 제 미래 모습이니까.
딸에게 가장 아름다운 그녀는 엄마.
어제, 오늘, 그리고 내일까지 절정의 아름다움은 계속됩니다. 뷰티에이징 로시크숨마.